자, 문제를 읽어보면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1번에 루트 a제곱 곱하기 루트 a 곱하기 세제곱근 a 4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정리하면 루트 a제곱 곱하기 루트 a 곱하기 얘를 분수로 바꿔주면, 지수를 분수로 바꿔주면 a의 3분의 4제곱이죠. 그러면 루트 a제곱 곱하기 루트 이 식을 더해주면 a의 3분의 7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럼 또 여기 분수로 나타내주면 루트 a제곱 곱하기 2분의 3분의 7이 되는 거죠. 그러면 a의 6분의 7이 되는 거예요. 그럼 루트 a에 또 둘이 더해주면 2라는 거는 6분의 12죠. 그러면 6분의 19가 되는 거죠. 그럼 또 여기 2가 숨어 있으니까 2분의 6분의 19가 돼서 a의 12분의 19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변 정리해 볼게요. 우변은 3제곱근을 분자 분모로 따로 해주면 3제곱근 4제곱근 a n제곱 나누기 3제곱근 루트 a 5제곱. 자, 그러면 이 두식 곱해주는 거였죠. 3, 4, 12제곱근 a n제곱, 그 다음에 3제곱근 둘이 곱하니까 2 숨어 있어서 6제곱근 a 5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a의 몇 분의 몇? 6분의 5 분의 a의 12분의 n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눠주는 거니까 지수끼리 빼줘야 되죠. 빼주게 되면 12분의 n에서 6분의 5를 뺀 거랑 같아요. 그럼 얘가 지금 좌변에 있는 a 12분의 19랑 같아야 되는 거죠. 따라서 12분의 n이 12분의 19에다가 여기 6분의 5 더하면 12분의 10을 더하는 거니까 12분의 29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n 분자는 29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번 한번 해볼게요. 2번 하면 n제곱근 27. 자, 27 낮춰볼게요. 3의 세제곱 곱하기 3제곱근 9라는 건 3의 제곱 곱하기 4제곱근 3. 자, 정리하면 n제곱근 3의 세제곱 곱하기 3제곱근 3의 제곱 곱하기 이걸 지수를 분수로 나타내주면 3의 4분의 1제곱이죠. 그러면 n제곱근 3의 3제곱 곱하기 3제곱근, 자, 둘이 지수 더해주면 3의 4분의 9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n제곱근 3의 3제곱 곱하기, 자, 4분의 9죠. 그러면 이거 여기서 분수로 바꿔주면 3분의 4분의 9니까 12분의 9가 되는 거죠. 그러면 3의 12분의 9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n제곱근 또 더해줘야 되죠, 지수끼리. 그러면 12분의 36 더하기 12분의 9. 그러면 3의 12분의 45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분수 바꾸면 3에 n분의 12분의 45가 되는 거니까 12n분의 45. 3으로 약분하면 4n분의 15가 되는 거예요. 4n분의 15. 얘는 자, 이제 우변 정리할게요. 우변은 3의 4분의 3제곱이랑 같죠. 그래서 이 지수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4n분의 15는 4분의 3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4, 4 약분되죠. 그러면 둘이 여기 3으로 또 약분하면 1, 5죠. 그러면 n분의 5라는 거는 1인 거니까 n은 몇이 되는 거예요? 5가.